네, 오늘은 한번 야생 서바이벌이라는 걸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잠시만요. 제가 불처에 들어갔다 올게요. 불처, 아, 맞다. 이거 0.11.0이구나. 일단 뭐 스킨이 기본이라도 봐주세요. 원래 기본이 아니었는데. 네, 일단은 뭐 한번 시작해볼까요? 네, 야생 서바이벌이랑 서바이벌에서 혼자서 재밌게 뭐 살아나는 거를 하죠. 먼저 나무를 캐야 돼요. 나무를 캐야 만들 수 있는 게 많거든요. 잠시만요. 나무를 캔 다음에 먼저 곡괭이를 해야 되고, 곡괭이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돌을 캐야 돼요. 돌 캔 다음에 도끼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도끼를 만든 다음에 또 나무를 캔 다음에 나무를 캐면 또 <clears throat> 그거 촛불 만들 수 있거든요. 횃불이라고 하죠. 그런 걸. 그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나무가 무조건 필요해요. 나무가 왜 이렇게 길노? 나무 종류는 다 상관없습니다. 만들 때. 네, 그 다음에 제작 박스를 만들어야 되죠. 작업대.
곡괭이를 캔 다음에 작업대를 일단 부순 다음에 돌을 캐야 되죠. 좀 흙이 많이 없는데 저렇게 돌 많네요. 저런데 광산 같은 거 팔 필요 없고 저렇게 돌이 많은 언덕 같은 데 있죠. 저런 데서 그냥 돌을 한번 캐면 돼요. 저기 석탄도 많네요. 석탄. 석탄은 뭐 나무를 안 써도 괜찮죠. 석탄이 저렇게 많으면. 일단 먼저 석탄 캐러 일단 먼저 석탄을 캐야지 자연동굴을 탐사할 수 있어요. 석탄을 캐야 자연동굴에서 철도 캐고, 철을 캐면 또 깊은 자연동굴에 가서 금을 캐고, 금을 캐면 또 다이아를 캐야 되죠. 그게 야생 서바이벌의 뭐라 해야 될까? 재미라고 해야 될까요? 일단 석탄은 무조건 많이 해야 돼요. 자연 동굴이 깊을 수도 있으니까. 오, 석탄 많죠? 이런 데 가면 석탄이 더욱 많답니다. 돌도 많이 좀 캐고요. 이렇게 하면 벌써 나무 곡괭이가 다 써가거든요. 어? 이게 자연 동굴인데요. 그런데 탐사할 때 먼저 돌도끼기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 갑시다. 석탄 이렇게 해도 많이 남네요. 먼저 더 깊은 데를 가봐야 철이 더 많은 법이거든요. 여기 철이네요. 이런데. 촛불은 무조건 켜놓고 가야 돼요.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. 제가 난이도를 평화로움 해갖고요. 몬스터는 안 나와요. 처음에는 몬스터 그거 난이도 높게 하면 안 되거든요. 아, 철이 무조건 한 곳에 많이 모여있거든요. 보시면. 한번 더 탐색을. 더 자리가 있을란가? 있네? 없네? 철이 있었네? 와, 철이 많이 한 곳에 모여있죠? 한 개만 보이는데. 캬. 밤에도 자연동굴 탐사하면 시간이 지나는 줄 잘 모릅니다. 여기도 여기는 없는데요? 그 다음에 화로를 만들어야 돼요. 화로가 제가 지금 돌이 부족한 것 같은데 한 개 부족하네요. 됐어요. 이제 화로를 만든 다음에 철을 짠 다음에 박혀준 뭔 철이 있는지 제가 철로 뭐를 만들지? 양털 이것도 만들어야 돼. 가위, 양털 꺾기. 근데 양털 꺾기 뭐 할 필요도 없고 철 4개에서 12개, 16개 캤네? 16개 캤으면 어디 한번 보자. 레깅스가 4개, 7개에서 7개에서 갑바가 8개, 15개. 어우, 세트 만들려면 많이 부족하네요. 철을 좀 더 캐야 되는데 지금 밖에가 지금 밤이어갖고 안 보여요, 아무것도. 마음에 너무 앞서지 말고 일단 먼저 철곡갱이, 철갑바 5개, 5개 되면 투구.
어? 아예 철 캔데구나. 이제 일단 아예 도끼. 하.